와, 와. 저, 씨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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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. 아, 이런 위협을 당하나? 너, 씨, 모자이크 처리 안 해. 너는, 씨. 너는 꼭 내가 영상에 올린다. 씨, 모자이크 처리 안 하고. 아이, 못 뚝다. 날씨가 왜 이래? 꾸리꾸리하지? 비 올라나? 곤란한데. 두 번째 라이딩만에 어, 많은 게 적응이 된 것 같습니다. 와, 클러치 없어서 깜짝 놀랐네. <laughs> 원래 클러치가 없다고. 와, 이거 진짜 씨. 뭐가 문제야? 퇴근 후에 라이딩 한번 합니다. 아, 이거 사고 세 번째 라이딩인데 많이 적응이 됐습니다. 아직까지 왼손은 약간 가끔 이렇게 허우적대는데 이제 기어 바꾸는 것도 많이 익숙해졌고, 사단에서 이제 정착 후에 앞으로 프론트 부분 딱 밟아가지고 N단 딱 넣고 대기하고 이렇게 좀 의외로 여기 좀 편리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재밌다. 근데 진짜 와, 여유있고 재밌다.
막 쥐어 짜내도 그렇게 막 미친듯이 달려가진 않지만 나름의 재미가 있다 진짜. 생각보다 진동도 그렇게 안 심한데, 단기통에 엄청 진동이 심해서 막 어우 이상하게 흔들린다 했다. 역시 이런 도로는 앞 타이어보다 뒤가 틀리네요. 앞에도 약간 틀리고. 젠장할 도로. 얘는 정말 골목길 가다가 어 막, 막 다른 길이면 그냥 유턴 길 아무리 좁아도 다 돌릴 수 있잖아요. 넘어질 일도 없고. 근데 좀 큰 바이크들은 좀, 아, 저기 가보고 싶은데 길이 없으면 어떡하지? 임도 한번 가보고 싶은데 나중에 막 오르막이나 내리막길에서 바이크 돌릴 길 없으면 어떡하지? 막 이런 약간 그런 우려가 있어서 안 가게 되거든요. 모르는 길은. 근데 뭐 이제 이런 이 녀석이랑은 구석구석 큰 길만 다녔다면 이젠 작은 길도 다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나인티 보내고 슈퍼커브 계약할 때까지만 해도 약간 우울했었는데, 어? 이거 이거 왜 이래? 이거 왜 이래 풀렸어? 아, 아저씨 이거 진짜 이렇게 대충 대충 이거, 아, 나 진짜, 아, 이거 집 이거 이러, 이러면 안 되지. 참, 참, 이것도 또 이, 또 일억이야. 하하, 진짜. 나중에 집에 가서, 아, 이거 windshield 들렁들렁거리게 해놨네. 혼다 아저씨 이거 안 되겠네. 에이. 후. 택시들이 무시하네. 조금 그 무시당하는 기분이 느껴지긴 합니다. 근데 진짜 옛날에 나인티는 크고 비엠더블유 이렇게 있으니까 차들이 함부로 끼어들지도 않고 어떨 때는 차들이 피해서 가기도 하는데, 이거 앞에 오토바이 오고 있던데 막 그냥 막 유턴하고 막 좌회전하고 우회전하고 막 자기들 맘대로 막 하네요. 네가 알아서 피하겠지 이, 이건가? 아니면은 너무 작아서 네 오토바이는 내 눈에 보이지 않아, 뭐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. 기어 바꿀 때 울렁울렁 한다 했는데 전혀 안 울렁거리는데, 약간 어, 저는 잘하는 것 같습니다. 울렁거리지 않습니다. 어, 사람들이 기어 바꿀 때마다 울렁울렁거린다고 그랬었는데, 아, 내가 이거 맥도날드 가서 맥도날드 사갈라 했는데, 이거 진짜 내가 맥도날드 사가지고 이거 뒤에 탑박스에 실으면 배달 가는 줄 알겠다 진짜. 집에 가서 먹고 싶었는데 참아야겠다. 배달러처럼 보일라. <laughs> 어, 움직일 때는 엔다 안 들어가지네.
와우. 동차선 임마 놀래라. 버스 무서워. 아, 무서워 무서워. 와 와 와 와 진짜 이거 와 와 와 와 오씨. 와 와 와 와 와. 나 이런 위협을 당하나? 너 씨 모자이크 처리 안 해. 너는 씨. 너는 꼭 내가 영상에 올린다. 씨, 모자이크 처리 안 하고. 와우 씨, 무서워 죽는 줄 알았네. 와우 씨. 내가 아무리 육십 킬로미터 언더로 가더라도 진짜 그, 그거는 좀 씨, 아니지 씨. 브레이크도 못 잡았네 씨. 무서워갖고 씨. 아, 바지가 이래 축축하지. 아우 씨. 아, 바지, 바지, 바지가 이래 축축해. 지렸나? 커브 타면서 후회했네, 방금 전에 처음으로. 에이.